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아, 저희 주변을 보면 최저가 제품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최저가라는 단어를 심심치 않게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에도 최저가가 있을까요? 찾아보니 당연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최저가 게이밍 노트북, 바로 에이서의 니트로 파이브 i5 부스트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도레와 함께 최저가 게이밍 노트북을 언박싱, 그리고 스펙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됐습니까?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자, 일단은 뭐 패키지는 그냥 평범합니다. 그죠? 굉장히 평범한 패키지라서 뭐 제가 뭐 따로 뭐 할 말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뭐 스펙 같은 게 적혀 있네요. 오, 스펙 되게 상세하게 적혀 있네. 어, 요런 거 마음에 드네요. 뭐 씨피유는 i5 팔천삼백 H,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의 Full HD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요. IPS 패널이 탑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장 그래픽카드는 GTX ten fifty 사 기가바이트가 탑재가 되었고요. 램은 DDR4 사 기가바이트, 그리고 저장장치는 SSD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마지막으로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최저가인 것에 비해서는 뭐 나름 나쁘지 않은 성능인 것 같은데, 그럼 지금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고 눕혀볼까요? 눕히면은 음, 오호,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보나마나 어댑터겠죠. 자, 일단은 여기 보면은 뭐 설명서들이네요. 설명서, 씨디 뭐 그런 거니까 뭐 이런 거는 뭐 패싸기를 하고, 자, 어댑터를 볼까요? 어댑터. 음, 오, 오, 어댑터 괜찮은데? 와, 어댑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와, 크기도 적당하고, 어, 근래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이게 가장 마음에 들긴 하네요. 오, 와트는 백삼십오 와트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자, 본체를 볼까요? 어, 어, 근데 확실히 요즘 패키지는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뭐 패키지로 뭐 단점을 얘기할 만한 부분은 딱히 없어 보입니다. 일단은 스펀지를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열어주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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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알 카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카본 무늬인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최저가 치고 괜찮은데? 뭐 상판은 블랙 카본 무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단에 보시면은 니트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요게 근데 좀 은근히 겐지가 나네요. 그리고 에이서 로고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되고요. 그리고 하판의 경우도 나름 힘을 주긴 했는데 뭐 무난무난하면서 게이밍 노트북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 군데 섹션이 나눠진 거 보니까 뭐 에스에스디하고 램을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이런 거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 패킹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음. 그리고 후면인데요. 어, 후면의 경우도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디자인도 되게 잘 돼 있고 게이밍이란 느낌을 확실하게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쪽은 막혀 있네요. 우측만 뚫려 있습니다.
음, 일단은 또 이렇게 있으니까 벗겨주고. 오, 이쁜데? 오, 디자인 괜찮은데요? 힌지 부분, 그리고 화살표 부분, 그리고 trackpad 부분, 뭐 이렇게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래픽 처리를 한 거긴 하지만 카본의 무늬가 들어가긴 했습니다. 뭐 전체적인 디자인에서 통일감이 느껴지도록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근데 일단은 디자인은 합격이에요. 어, 디자인은 마음에 든다. 아, 아 맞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윈도우가 없습니다. 아, 윈도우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설치를 해주고서 제가 이것저것 세팅을 해본 다음에 다시 영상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 사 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럼 그때 다시 보도록 하죠. 뿅! 자, 이렇게 언박싱을 하고 한 사 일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에이서의 니트로 파이브 i5 부스터 모델을 저와 함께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뭐 디자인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절대적인 개인의 취향 영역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검은색, 그리고 카본무늬 패턴을 사용했고요. 힌지 부분, 그리고 방향키 부분, trackpad 부분에 붉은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상판은 카본무늬 플라스틱을 사용했고요. palm rest 역시 카본 프린팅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후면부 에어 덕트가 한쪽이 막혀 있는데요. 발열 관리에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크기는 다른 십오 점 육 인치에 비해서 조금 큰 편입니다. 가로 삼백구십 밀리미터, 세로 이백육십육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는 이십육 점 칠오 밀리미터, 그리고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라고 합니다. 뭐 아주 무지막지하게 큰 건 아닌데 동급 대비 조금 더 크다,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디스플레이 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Full HD IPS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패널이 들어갔으며 아이피에스이기 때문에 시야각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anti-glare도 들어갔고요. 해외 매체에서는 최대 밝기가 이백오십이 칸델라라고 하는데요. 뭐 실내에서 사용한다면 전혀 불편함은 없는 수준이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런데 이 디스플레이를 보다 보니까 약간은 흐리멍텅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해외 매체를 확인해 봤습니다. 어, 그랬더니 에스알지비 컬러 스펙트럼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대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일반인들이 쓰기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색감을 중요시하는 직업, 뭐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될 수 있겠죠. 뭐 그런 분들은 필히 calibrator를 쓰셔야겠네요. 자, 저장장치 그리고 램을 확인해 볼까요? 뭐 일단은 매우 아쉽습니다. 램은 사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이기 때문에 가벼운 작업엔 문제가 없지만 게임을 하게 되면 아쉬운 게 느껴집니다. 다른 건 몰라도 램은 확실히 부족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다음은 키보드. 기계식 키보드가 아닙니다. 그냥 보통의 일반적인 노트북 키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르는 압력 적당하고 소음도 굉장히 적고 풀 사이즈 키보드이기 때문에 이 텐키가 필요하신 분들에겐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백라이트도 들어오기 때문에 뭐 나름 게이밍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장점 중 하나죠. 물론 엔터키를 주변으로 약간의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이 부분은 쓰다 보면 적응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터치패드, 어, 터치패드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끄고 썼습니다. 커서가 손가락을 영민하게 따라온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하단의 클릭압도 너무 예민해서 손가락이 금방 피로해지기도 하고요. 뭐 이 제품의 상위 라인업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쓰고 있는 이 에이서의 니트로 파이브 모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사용했던 노트북 중에서도 가장 좋지 않은 편이라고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 자, 다음엔 포트인데요. 포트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단 좌측편엔 켄싱턴 락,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 타입 C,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삼 점 일, 그리고 에스디 슬롯이 있고요.
우측편엔 삼 점 오 파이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가 두 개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뭐 아주 많은 포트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필요한 건 전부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 어, 특히 유에스비 타입씨가 있는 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 쪽을 알아볼까요? 밝기 칠십 퍼센트, 배터리 설정은 향상된 성능으로 세팅을 해놓고 문서 작업, 웹서핑, 음악 감상, 카카오톡, 마지막으로 니트로 센서를 작동시키고 배터리 체크를 해봤습니다. 뭐 사용 환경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대략 두 시간 오십 분 정도가 가더라고요. 뭐 배터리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가지 설정을 더 하면은 뭐 세 시간 삼십 분도 넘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게이밍 노트북답게 배터리 소모는 굉장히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스피커의 경우엔 꼭 사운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고 돌비 오디오로 본인만의 이퀄을 만져서 음악을 들으시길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기존에 되게 작고 먹먹했던 사운드가 꽤나 들어줄 만한 소리가 됩니다. 그럼에도 아쉬운 부분이 몇 개 존재하긴 하는데요. 어쨌든 사운드 드라이버는 꼭 설치를 해주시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자, 니트로 센서, 팬 제어와 전원관리 옵션, 그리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에이서 전용 프로그램이죠. 직관성은 매우 좋습니다. 아니, 훌륭합니다. 하지만 세부적인 조절은 불가능하고 기능이 많이 부족합니다. 추후에 많은 업데이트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남았죠. 게임 성능, 벤치 스코어, 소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타임스파이 점수는 천칠백팔십이 점이 나왔고요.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육천이백사십구 점이 나왔습니다. 모바일 그래픽카드 치고 생각보다는 잘 나온 점수라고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undervolting 값을 씨피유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볼트, 지피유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오 볼트를 주고 게임을 돌려봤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Full HD, anti와 텍스처를 중간으로 두고 나머지는 매우 낮음으로 두었으며 스케일은 백으로 두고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실외에선 오십오 프레임 전후, 실내에선 육십오 프레임 전후가 나와줬는데요. 램 부족으로 중간중간 버벅이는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램을 사 기가만 추가해줘도 지금보다는 현저하게 렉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Full HD, 옵션은 중간으로 두었고요. 스케일은 역시 백으로 고정해 두었습니다. 오버워치 프레임은 구십 프레임 전후가 나왔는데요. 배그보다는 훨씬 쾌적한 모습이었습니다. 역시나 램을 사 기가바이트 더 추가해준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피유의 온도는 육십 도 중후반, 씨피유의 온도는 칠십 도 중후반이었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undervolting을 한 후에 온도를 측정한 것이고요. undervolting을 하지 않으면 게임 시작부터 씨피유의 온도가 팔십 도를 훌쩍 넘어가게 됩니다. 이 노트북은 undervolt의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undervolting 무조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음 같은 경우는 오십 데시벨이 조금 넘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팬이 돌지 않으면 매우 조용합니다. 하지만 팬이 돌기 시작하면 소음에 민감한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느낄 수 있을 만한 데시벨입니다. 자, 이렇게 에이서의 니트로 파이브를 살펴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저장 장치를 이백오십 기가바이트 이상, 램을 팔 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지금보다는 훨씬 쓸만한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추가 비용이 발생하긴 하겠죠. 비교적 발열이 적은 i5 팔천삼백 에이치와 GTX 천오십을 넣었지만 노트북 특성상 발열 제어가 조금 힘든 편이며 본 제품인 니트로 파이브는 타 제품보다 발열 제어가 조금 더 힘들기 때문에 undervolting을 통해서 반드시 발열을 잡아줘야 되는 제품입니다. 또한 동급의 사양보다 조금 큰 사이즈며 무게도 이 점 오 킬로그램로 묵직한 편이죠. 뭐 저렴한 만큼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 노트북보다 부족한 것도 많이 보이는 노트북이고요. 하지만 게이밍 노트북 가운데 가장 저렴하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충분히 수긍할 만한 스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니트로 파이브를 사용하기 전에 인터넷에 굉장히 많은 소문들이 있었는데요. 뭐 막상 이것저것 만져주고 나니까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얘기했다시피 지금의 이 모델의 스펙만으로는 게임을 하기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본 제품을 구매 예정 중이시라면 램과 저장 장치는 반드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어, 그래야지 훨씬 원활하게 돌아갈 테니까요. 제 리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어, 초저가 노트북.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죠? 음.